삼월 두 번째 주일을 맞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과 비전이 무엇인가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그 두 번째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에베소 일 장 팔 절 본문 말씀을 보면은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무엇인가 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보면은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비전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이 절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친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현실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을 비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삼중고의 인생을 산 헬렌 켈러에게 시각장애보다 더 불행한 삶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비전이 없는 삶이라 표현을 했습니다. 목적이 없는 삶입니다. 비전이 꿈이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비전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신앙과 비전은 자동차의 양쪽 바퀴와 같습니다. 어느 것 하나도 없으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 골로새 삼 장 일, 사 절을 보면은 바울이 제시한 신앙과 비전이 일목요연하게 잘 드러나 있습니다. 신앙이 무엇이며 비전이 무엇인가를 살펴본 후에 본문으로 돌아가 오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아멘.
그러면 신학이 무엇입니까? 신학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학문적으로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이 신학입니다.
아멘. 주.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신학이 어떤 신학이냐라는 것입니다. 신학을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보수신학인 복음신학과 진보신학인 세속신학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복음신학이나 보수신학은 하나님의 존재를 그대로 믿고 하신 일을 의심 없이 믿는 것이 바로 보수신학이라고 말합니다.
아멘.
그러나 진보신학이나 세속신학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일도 믿지 않습니다. 그런 신학은 예수를 믿지 않고 다른 곳에도 다른 것을 믿어도 그곳에 구원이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 신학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교는 뭐가 있다고 가르쳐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은 죽었다며 사신 신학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들은 세상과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며 초점을 세상과 사람에게 맞추어 갑니다. 그런 신학은 영혼을 죽이고 교회를 파괴해 나갑니다. 그런 신학이 교회를 지배하면 교회는 죽습니다. 발전도 성장도 되지 않습니다. 교단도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대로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믿는 것이 바로 바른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표준은 육십육 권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역을 종합하면 크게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창조입니다. 성경의 첫 페이지인 일 장 일 절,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로부터 시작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지 않으면 성경 전체를 믿을 수 없고 기독교 신앙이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을 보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고 했고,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말씀 그대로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대로 되니라가 여섯 차례 있었고라고 한 차례, 되라면 되고 있으라면 그대로 되었다는 것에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을 보면은요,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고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거듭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둘째는 섭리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우리는 종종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을 보면은 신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해로 낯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가 됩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오 절을 보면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라고 했고, 육 절을 보면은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늘의 별들, 바닷속의 고기떼들, 하늘에 나는 새들, 사람도 하나님이 지으셨다라고 이러한 모든 섭리가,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운행되어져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람의 몸 안에 피는 체중의 몇 퍼센트라고 말합니까? 보통 약 팔십 퍼센트라고 말합니다. 결국 사람은 팔십 퍼센트가 물이다라는 말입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해서 피를 순환시키는데 그 힘을 합하면 사람 몸을 천육백 번 들었다 놨다 할 힘이라는 것입니다. 심장은요, 건강할 때 분당 몇 번씩 뜁니까? 한의사가 딱 잽니다. 건강한 사람은 육십에서 칠십 번 정도 심장이 뛰게 되어집니다. 하루 평균, 하루 평균 십만 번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칠십 년까지 몇 번 뛰겠어요? 이십육억 번을 뛴답니다. 대단하지요? 그 힘을 합하면 삼천 톤, 삼십 톤짜리 바위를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올려놓을 수 있는 파워를 갖고 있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셨습니다. 내가 잠자지만은 내 심장은 부지런히 뛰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자자, 같이 좀 쉬자 하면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셋째는 구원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한계적 존재입니다. 구원은커녕 몸살도 감기도 소화불량도 불면증도 관절염도 코로나도 자기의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죄의 값은 뭐라고 합니까? 성경은 사망이라고 표현합니다. 범죄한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놓으셨고 구원받는 길로 인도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제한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문을 열어놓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세계 팔십삼억이 넘는 이 지구상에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은 무조건적입니다. 단 한 가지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오늘이라도 신앙생활하는 중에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구원의 확신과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넷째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마지막 사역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심판입니다.
사건과 시간과 장소를 따라서 지금도 하나님이 심판하고 계시지만은 장차 하실 종말 심판은 하나님의 사역 중에 마지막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살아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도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그대로 믿는 것이 바로 바른 믿음이라고 표현합니다. 바른 신앙, 바른 믿음으로 오늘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둘째로, 그러면 비전은 무엇입니까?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요, 미래를 향해서 품는 꿈 혹은 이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미래에 생각한 것이 갈망하는 상황을 구체적으로 내다볼 수 있는 창조적인 능력이 뭐냐? 꿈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희망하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도 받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을 때 은혜가 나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 꿈을 가슴에 품고 나아갈 때 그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지금도 어린 시절에 생각이 납니다. 친구들 집에 가면은 알랑드롱, 찰스 브론슨 사진이 있어요. 나도 저렇게 멋진 아들 낳고 싶다라는 어머니의 마음과 심정들이 담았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 남편 닮은 아들이 나와야 되지 찰스 브론슨 닮은 아들이 나오면 되겠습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찰스 브론슨 같은 음, 맨날 그렇죠? 화장품 선전할 때 탁 치면서 음, 맨날 그런 아들 낳고 싶대요. 왜요? 꿈과 가슴을 품었어요. 멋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앞으로 나가는 신앙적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골로새 삼 장 일 절을 보면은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뭐라고요? 찾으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현대 용어로 의역하면 네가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무엇을 가지라? 꿈을 가지라, 비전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소망, 하늘의 소망을 갖고 신앙생활 하는 것은 비전을 갖는 거예요. 이 땅으로 인생을 마무리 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살지만, 지구의 땅을 딛고 살지만은 다음 세계 영원한 영생의 천국이 있다는 소망이, 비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죽음도 불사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말씀했습니다. 위의 것은 하늘, 하나님이 계시는 곳, 높은 곳을 말합니다. 땅은 아래 세상 낮은 곳을 말합니다. 위를 바라보면 위에 있는 세계가 보입니다.
인간을 안드로포스라고 말합니다. 이 뜻은요, 위를 바라보는 존재, 위를 바라보는 인생을 말합니다. 유일하게 사람만 위를 바라보고 하늘에 산 소망을 둡니다. 짐승들은 오직 땅만 바라보고 먹을 것이 없는가. 그렇죠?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땅만 바라보고 돈만 바라보고 머니만 따라다니면 짐승 같은 인생이다라고 잠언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생이 정말 비참해지는 거예요. 위를 바라보면 천국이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고 미래가 보이고 영원히 보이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아래를 바라보면 인간이 보이고 속물이 보이고 절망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살맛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오 절을 보니까 땅에 있는 지체를 뭐라고요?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죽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네. 내가 죽어야 사니까. 그렇지? 주여. 제 선배 목사님 한가운데 한 분은 그래요. 목회할 때마다 항상 그러신대요. 주여. 죽여달라. 왜요? 자꾸 분이 일어나니까. 우리는 열심히 죽는 연습합시다. 내가 죽어야 주변이 삽니다.
아멘.
그것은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했고, 팔 절을 보면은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 다 있어요. 이런 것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죽이라. 비전을 삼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비전을 가슴에 품는 것입니다. 마음에 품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이, 무엇이 되고 싶다, 무엇을 하고 싶다, 그 비전을 가슴에 품는 것입니다. 꿈을 가슴에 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노래할 때도 뭡니까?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그렇죠? 꿈을 안고 비전을 품고 오는 거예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인생의 푸른 꿈을 갖고 미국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네.
인생이란 중량을 대한항공, 아시아나 항공에 싣고 우리는 왔습니다. 나에게도 언젠가는 쨍하고 해뜰 날 오리라 소망하면서 그 꿈을 놓지 말고 날마다 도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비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비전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비전을 향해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개인도 기업도 교회도 국가도 비전이 있어야 그것을 향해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상은 길잡이다. 그것이 없으면 확실한 방향이 없어진다. 방향이, 방향이 없어지면 행위도 없고 생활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톨스토이 당시에는요, 비전이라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이상이라고 표현했어요. 이상. 이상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싱가포르의 리콴유 수상이 수상으로 취임하면서 밝힌 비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나는 싱가포르를 일, 이, 삼, 사, 오로 만들고 싶습니다. 한 아내의 두 자녀, 세 개의 침실, 네 바퀴의 자동차, 주당 오백 달러의 일 인당 소득을 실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선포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어쩌면 서민적이고 소박한 비전일지도 모릅니다. 이 비전은 국민들에게 큰 감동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이런 나라의 실현을 위해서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비전대로 이루어졌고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어디, 어느 나라예요? 싱가포르. 가장 깨끗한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싱가포르. 범죄가 없는 나라가 어디예요? 싱가포르입니다. 가장 작은 나라지만 가장 살기 좋은 나라, 편안한 나라, 행복한 나라, 이렇게 다섯 가지가 실현되었다 했습니다. 그에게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가 지도자의 비전이 국가 장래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현실주의자 과거 집착증 환자들은 국가를 발전시킬 수가 없습니다. 미국 신대륙을 발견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우리는 콜럼버스라고 말합니다. 콜럼버스가 하루아침에 미국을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콜럼버스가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매일 백 번씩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라고 그는 외쳤다고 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해낼 수 있다, 나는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매일 외쳤습니다. 그리고 다짐을 반복한 다음에 그는 신대륙을 발견하기 위해서 배를 띄웠습니다. 몇 번이요? 몇 번쯤 띄웠을 것 같아요? 배를. 단번에 갔을까요? No. 서른한 번이나 실패했어요. 몇 번이요? 서른한 번. 여러분 같으면 서른한 번째까지 갈 것 같아요? 콜럼버스가요, 신대륙을 발견한 것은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서른두 번째 미 신대륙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가 천육백이십 년 구월 십오일 아프리카 대륙을 발견했습니다. 짐 애보트는 날 때부터 왼손이 없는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위대한 나에게는 야구 선수가 되고 싶어하는 간절한 꿈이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병신이 육갑을 해라고 할 것입니다. 팔도 없는 것이 네가 무슨 야구를 한다고 하느냐. 그러나 그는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매일 손으로 공을 던졌습니다. 팔이 빠지듯이 아프고 어깨가 쑤셨지만은 쉼 없는 공을 던졌습니다. 그가 성공했을까요? 성공하지 못했을까요?
성공했죠.
안 했으면 말을 안 하지요. 스물한 살에 메이저 리그의 투수로 발탁되었습니다. 시속 구십사 마일의 괴력을 가진 강속구, 그 당시에 별명이 번개 투수라는 이름까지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에보트, 장애의 몸으로 어떻게 그 강속구를 날릴 수 있습니까? 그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꿈이 있으면 됩니다. 뭐가 있으면요? 꿈이 있으면 됩니다. 나는 열심히 연습했지 나에게 한 손이 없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한 손이 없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내게 있는 한 손을 감사하면서 나는 끊임없이 꿈을 향하여 달려왔고 쉼없이 연습해 온 오늘의 결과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주먹을 움켜쥐고 이를 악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비전을, 비전을 이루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성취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네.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선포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요셉은 꿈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꿈대로 서른 살이 들 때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단 한 번도 내가 꿈을 이루었다, 나는 성공했다라고 그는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 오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자신을 애굽에 보내신 이도, 자신을 애굽의 국무총리로 만드신 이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이 꿈을 주셨고 나는 그 꿈을 쫓아 쉼 없이, 원망 없이, 불평 없이, 불만 없이 악조건 속에서도 나는 단 한 번도 좌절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고백했습니다. 요셉은 네 번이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과 비전의 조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고 비전을 품읍시다. 그 비전을 믿고 선포합시다. 믿음으로 비전을 향하여 걸어 나갑시다. 내 발을 디딜 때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지, 꿈만 꾸는 것은 하루에도 하룻밤에도 몇 채의 기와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첫 삽을 뜨지 않는 한 집은 시작하지 못합니다.
날마다 천성을 향하여 힘차게 걸어가는 겨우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